그게 아니겠지. 여러분들 자, 이제 4시 됐습니다. 자, 이제 전부 냄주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냄주 와주세요. 네, 야생 가시면 안됩니다. 야생 이용권 상의 막아 놓을게요. 네. 야생 이용권 상의 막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던전도 막겠습니다. 저 OP 좀, 오케이. 가만히 OP 드릴 거고요. 자, 던전 막겠습니다. 다 막혔고, 자. 일단 다 냄주 와주시고, 이 점검, 이제 점검 시간 10분 드릴게요. 이제 점검 시간 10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개인, 이제 아이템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슬래시 이제 이거 치셔서, 각 그거 해주세요. 지금 인벤토리 못 봐요. 이게 안 봐지는데? 이거, 카바니 이거, 그거 없으면 안 봐지지. 죽으면 다 줄 수 있나요? 아니, 여기 주면 안 돼요. 다른 사람 먹을까봐. 이제 플러그인이 그게 없는 것 같아요. 이거, 그거, 카바니 그 플러그인이 있어야 되나, 그거? 그거 뭐지? 우리가 보통 아는 뭐야, 아씨, 그 이름 뭐지? 아무튼 그, 에센셜 플러그인. 그거 안 봐지던데? 에센셜 있어야 되는 거지, 이거? 있어야 젠장. 에센셜을 지금 깔고 오기 좀 늦었으니까 그냥 여러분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람인가요? 왜? 32개 미친. 실 두셋 했는데, 19개. 스탯 3개밖에 못 사. 오케이, 이것도 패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나라인가요? 근데 이렇게 안 하면은 저번 회차처럼 되기 때문에, 스탯, 총합 50. 적당하다. 적당하다. 카바니 이미 슬래시 S 치면 나와요. 네. 스탯은. 나 7밖에 안 돼. 화살 사려는데 이렇게 내 방이면 기회해달라고요? 활 샀어요, 활? 활은 사셨나? 잠깐만. 근데 이분 갑바도 안 입으신 것 같은데? 골드님 어디 가셨어? 골드님 어디 가셨어, 저분? 갑바 입으셨네. 일단 제 거 하나 드릴게요. 나 어차피 포기했어. 앞에 있어요. 앞에 드세요. 님! 님! 이분 자꾸 어디 잠수를 타! 내가 먹어놔야겠다, 이거 미친. 집중해, 집중해. 어디 갔어? 하나 준다니까. 자, 남 먹으면 남 거임. 오케이. 왜요? 왜?
활 왜요? 대진편 이따 뽑습니다. 아직 점검 중이라 사람들이 이따 뽑을게요, 여러분들. 예, 점검 중입니다. 아니, 오케이. 아직 사람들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10분까지 점검 시간이니까 빨리 빨리 해주지 말고 천천히 해주세요, 여러분들. 천천히 하시면요, 여러분들. 됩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들 님들 아이템 떨궈가지고 안 돼요. 백군 플리즈 스폰으로 와달라고? 나 왜? 왔어요. 뭐지? 5개다. 이걸로 나 갑바를 살 수 있어. 감사합니다. 이제 갑바를 살 수 있어요. 갑바를 하나 바꿀 수 있어. 미친, 얘네 왜 서로 바라보고 있냐? 니네 못 바라봐, 이 자식아. 누가 바라보게 해준대? 씨. 어? 씨, 이 자식들이? 오케이. 갑바 새거 만들었다. 자. 휴, 됐어. 이제 게임 풀어야지. 나도. 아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따 검은 제가 개인적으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검은 제가 개인적으로 나눠드릴게요. 뭔 검 드릴지는 알아서 하시고, 물양동이 중요합니다. 물양동이 갖고 계세요, 여러분들. 물양동이 갖고 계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거를 나중에 카바님이랑 연구해봐야겠다. 돈 버는 방법 다시 한 번 더. 검 나눠줄 겁니다. 기다려주세요. 검 어디서 사요? 제가 이따 알려드립니다. 네, 지금 제가 인챈트 하려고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날카로움 못 찾아서 이러고 있거든요. 여기 있다, 찾았다. 날카로움 5는 되려나? 날카 5 충분하려나? 날카 4 해야 된다고? 오케이, 알겠어요. 기다려봐. 이거 해야 되네, 그러면. 이짓 해야 되네. 잠깐만요. 허허. 마법 부여대. 요로롱. 1, 2, 3. 오케이, 2 나왔다. 오케이, 2 한 번 더. 제발. 1 하나 더 나왔고. 이래서 그럼 한 번 더. 오케이. 밀치기 말고. 탈충? 스탯 칼 대신에 몇 개 주세요, 햇. 아, 스탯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스탯은 굉장히 큰 요소로 작용되기 때문에 스탯은 함부로 드릴 수 없습니다. 저도 스탯 얼마 없어요, 여러분들. 근데. 예, 저도 7입니다. 예, 얼마 못 벌었어요. 잠깐만, 2, 2, 2, 3. 한 번 더 해야겠다. 3짜리나 이거 나와줘야 되네. 날카로움 여기 플러스.
강타가 많이 나오네, 의외로. 여기서. 아, 이러면 되는 거야, 미친. 아, 개멍청했네. 모르는 장신가요, 백군님? 사치인가요? 그러네. 나 왜 이짓거리 하고 있었지? 나 개멍청이네, 미친. 아, 나 개멍청이네. 아, 복사하면 복사 되는구나, 미친. 사치 됐죠, 네. 그 생각을 못하고 있었네, 미친. 이 생각을 못하고 있었죠, 전혀. 예, 이러고 그냥 역하게 다 하면 되는걸. 미친. 와! 와, 개멍청이. 개멍청이. 야, 이거 뭐 있나? 없지, 이런 거. 넣어놓고 버려버려야겠다, 그냥. 누가 내 몸에다 네더웹을 넣어줬어. 누구지? 누구지? 감사합니다. 잠깐만. 한 가지 물어볼게요. 혹시, 갑바가 최종 단계인가요? 아니야? 아, 맞아? 미친. 그 전이요. 4단계. 4단계 한 사람도 많은데? 오, 두 개 있음. 개쩐다. 아, 돈 버는 방식을 바꾸거나 아니면 던전을 먼저 들어가신 분들이 계시는 거 보니까, 스타일을 좀 바꿔야 할 것 같긴 해요. 아, 던전 없애라고? 아니야, 던전 있어야 돼. 그게 재밌단 말이야, 나는. 그러면 돼. 야생만 할 순 없지. 던전을 딴 걸 만들까, 그러면은? 밸런스 터짐. 인정. 자, 일단 여러분들 그러면은, 자, 슬슬 냄주 오실 분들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은 세팅을 해놓을게, 저는. 세팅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잠깐만요. 뭐야, 왜 부서진 소리 나냐? 카바님이구나. 아, 그거 안 부서질 거예요. 네, 그거 블록 보호 돼가지고. 일단 여러분들, 자, 각자 제 앞으로 한 줄로 서주실래요, 여러분들? 자, 제 앞으로 한 줄. 저 뒤에 있어요, 여러분들. 단체 어디가, 그 카바님이에요, 카바님이야. 자, 한 줄로 천천히. 자, 아예, 붙지 말고 한 분씩. 자, 검 하나 드릴 겁니다. 자, 검 하나 드릴 거니까, 자, 하나 드시면은 뒤로 가세요. 나한테 오네요, 미친. 자, 여러분, 멀리 좀 떨어져야 돼요, 네. 좀 떨어졌다가, 자, 하나 받고요. 자, 드시면 가시고, 자, 검은 다 드릴 거니까, 자, 한 분 드시고, 나한테 먹어지네, 젠장. 이게 바로 자석이라고, 여러분들. 자석이라 끌려옵니다. 네, 만류에게 거치 엿다 적용되는 미친. 잠깐만. 오케이, 가만히 드릴게요. 자, 일로 오시면 됩니다. 철검. 이게 더 좋아요. 자, 오시고요. 자, 검 안 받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받으셨나요? 뭐야, 이건. 아, 야생가라고? 자, 검 안 받으신 분들 저 앞에 쓰세요. 이거. 받으신 분은 나와야 돼. 자, 다음 분 없나요? 자, 안 받으신 분.
더 다이아검이 최종 단계라고? 다이아검은 상관없어요. 다이아검 약탈이 더 약해요. 네. 그거 몬스터니아 잡는 용인데 그거. 걔 못 잡는 용인데 그거. 내려와요. 안 받으신 분도 없죠? 카바님 일로 와요. 님 안 받았다며. 이거 어쩌자 만들어 놓은 거라. 자, 이거 안 받으신 분 없죠? 이게 더 좋아요. 근데 이거 받으세요. 이게 훨씬 좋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 대진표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진표 뽑을게요. 여러분들 들어가자고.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셔야 돼요. 자, 바라바라 바라바바바바람 빰빰빰빰빰빰빰 바라밤. 자, 현재 몇 분이시죠? 6명. 2명 더 안 오셨는데? 뭐야. 형이 별로 엄청 썼는데. 그러면 잠깐 저분 내가 환불 좀 해드릴게. 저분은 그러면 님 잠깐 어디 갔어? 잠깐만. 상점 오세요. 상점 오세요. 저분은 내가 환불해줄게. 왜냐하면 이거는 약탈 붙은 거를 검을 하신 줄 알고 하신 거 보니까, 그럼 제가 이거 설명 안 드렸기 때문에 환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가셨죠? 자, 이걸 몇 개짜리인지 볼게요. 자, 3개. 3개에다가 5개, 5개. 그러니까 13개 드리고, 이걸로 스탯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자, 뭐야. 잠깐 떨어져 주실래요? 다 각자 다 떨어주세요. 자, 다 떨어주세요, 여러분들. 드렸거든, 한 분 드렸거든요. 네더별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내가 사람이니까. 네, 여기, 자, 받아가신 분들은, 오케이. 자, 스탯 하세요. 더 드릴 테니까. 제가 드리거든, 철검 제가 곧 드리거든요. 기다려주실래요? 네, 드렸습니다. 받아가셨네? 오케이, 안 받아가셨네? 여기요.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크리 뜨면은 개 크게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잠깐만요. 빠바바, 잠깐만. 자, 그리고 여기, 대진표 뽑기 들어와 주세요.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푸클님 어디 계시죠? 어디 가셨어, 미친. 아니야, 님, 나 푸클님. 일단 푸클님, 대진표 뽑기 들어오시면 이따가 제가 검 드릴게요. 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바니 설정해놨어요, 근데 이거. 여기 이거 블록 설치 안 했지, 이거. 내가 해야겠다. 순서대로 블록 좀 놔주세요. 어떤 순서인지. 6명이라고? 8명인데? 8명이야, 8명. 더 낫네. 자, 순서대로 블록 좀 설치 좀 부탁드릴게요. 잠깐만, 내가 할게. 잠깐만 기다려주실래요? 내가 해야겠다, 그러면. 잠깐만요. Wait a minute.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똑같은 새끼인데, 똑같은 색깔인데. 도배 자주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명령어는. 예. 자, 순서는 제가 정합니다. 헷갈릴 것 같아, 오히려. 내 색깔 나는 게 그래서 색깔 나는 거라. 예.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잠깐만요. 저도 게임 모드 풀고 가만히 계셔주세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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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자, 한 분씩 들어오도록, 왜 이거 발판을 해놨어, 근데, 이거. 자, 블럭 설치 자제 좀 들어오세요. 자, 한 분씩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뽑으세요. 아, 레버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레버 설치해드림. 뒤둘. 뭐야, 뽑았어요? 오케이, 이분은 여기 계시고요. 다음 분 뽑겠습니다. 들어와주세요. 자, 오케이. 들어오시면은 앞으로 가세요. 네, 저 뽑으셔야 됩니다. 네. 뽑으시고, 뭐 나오셨죠? 뭐 나오는지 저한테 보여주세요. 어떤 색깔, 어? 나오지 않았어요? 그럼 저기 가서 서 계시면 됩니다. 네. 자기에 맞는 블럭에 가서 쓰면 돼요. 자, 다음. 자, 블루캣님인가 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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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뽑으세요. 자, 뭔 색깔 나왔죠? 어떤 건지 보여주실래요? 어떤 건지 보여주세요, 저한테. 자, 그러면은 이 색깔에 맞는 블럭에 가서 쓰시면 됩니다. 여기 아니야, 이거? 맞네. 자, 이렇게 돼서 아이스본님과 블루캣인가요? 블루캣님이랑 붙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분 들어와주세요. 자, 푸클림 들어오실래요? 푸클림. 들어와서, 들어오세요. 네, 카바니 뚫고 들어오면 돼요. 네, 그냥. 네. 카바니 그냥 그거라. 여기로 오세요. 왜 거기 가세요? 뽑으셔야 되는데. <laughs> 네, 거기 쓰는 거 아닙니다. 자, 뽑아주세요. 자, 이 색깔 나오셨네요. 푸클림이랑 DAK님이랑 붙게 되셨네요. 푸클림 저한테 검 받아가세요. 네, 검. 이건 받아가세요, 이거. 자, 푸클림이랑 DAK님이랑 붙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자기 그 위치 서주세요. 다음 분, 자, 관장님. 자, 이 색깔 걸리셨으면 여기 그냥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다음 분 들어오세요. 자, 블랙캣님 들어오시고요. 블랙캣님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따랑 뽑아주시고요. 자, 뭐 나오셨죠? 딱딱 가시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다음 분 들어오세요. 자, 데모님 들어오시면요. 자, 데모님이랑 이렇게 해서 블랙캣님 붙게 되었고요. 그럼 카바님이랑 자동적으로 감자님이랑 붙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자, 대진표를, 오케이. <laughs> 이렇게 설명해 주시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붙습니다. 저렇게. 와우. 자, 일단 여러분들 설명해 드릴게요. 1라운드는 이분들끼리 붙습니다. DA, 일단은 뭐, 제가 그냥 닉네임 한글로 말할게요. 멘붕킹 대 푸클님 대 붙습니다. 1라운드. 2라운드 블랙킹님 대, 저 시프트 풀어주세요. 데모님 붙습니다. 3라운드 간자님 대 카바님 붙고요. 4라운드가 아이스본님 대 블루캣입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이제 여기서 이기신 분들과 여기서 이기신 분들끼리 또 붙습니다. 여기서 이기신 분들 여기 이렇게 토너먼트 진행 방식 여기 서 있는 거. 어디 가셨어? 왜? 안 할래요. 왜?
운이 안 따름. 개쩐다. 아니야, 괜찮아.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자, 이제 그럼 다 냄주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냄주. 그 운 제 건데요. 개쩐다. 자, 여기 카바님이 서 계신 곳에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카바님 서 계신 곳 보이시죠? 자, 다들 걸로 들어가면 됩니다. 데모님, 숨쉬어. 그건 제 겁니다. 맞는 것 같기도 해. 카바님 들어와요. 자, 여러분들, 저는 하지 않습니다. 아닌데요. 도대체 누구야? 자, 그러면은 카바님이 아까 올려주신 걸로 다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일단 첫 번째로는 깍두기 아니에요. 감자님이랑 카바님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 자, 멘무킹님 대 푸클님입니다. 자, 푸클님은, 파란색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멘무킹님이 빨간색으로 들어가 주세요. 푸클님 어디 가셨어요? 푸클님이 들어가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들어오지 마셔야 합니다. 여기 결투장이에요. 자, 들어오셨나요? 네네. 진행과 방식 EBC 진행 어떤 걸로? 제 걸로 하겠습니다. 이비님은 너무 빠르면 안 돼, 안 돼. 자, 두 분 다 체력이 다 차 계신가요? 체력 만땅이에요? 오케이. 자, 그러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3, 2, 1, 고고! 시작! 시작되었습니다. 미친, 이비님 방식 바로 시작해버리네, 그냥. 자, 시작이 맞습니다, 이번 건. 자, 과연. 와! DAK님께서 우승하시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근데 DAK님이 선빵을 두 대를 더 때린 걸 볼 수 있었거든요. 예. <laughs> 일단은, 선빵 두 대를 놓쳐가지고 죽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죽으신 분들은 여기 오시고요. 냄주 치셔서 그 경기장 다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예, 냄주 치시고 다시 그 결투장 들어오시면 돼요. 자, 두 번째 라운드는, 자, 어떤 분이 블랙캣님 대 데모님입니다. 자, 데모님은 파란색으로 들어가시고 블랙캣님 빨간색 들어오세요. 여기 어떻게 올라왔어요, 미친? 저기요, 거기 블럭 설치 못해요. 그거 오류 사용하지 마시고요. 예, 블랙캣님, 빨간색으로 가주세요, 빨간색. 데모님은 파란색 들어가시고요. 왜 자꾸 이거 시도하시는 분들 많을까? 예, 벤 때입니다, 진짜 레알로다가. 자, 다 들어가서 믿습니다. 자, 내려오셨나요? 자, 블랙캣님 대, 오케이, 오케이. 그 블랙캣님하고 그 데모님 둘 다 그 체력 꽉 찼나요? 오케이, 그러면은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니야, 고 시작입니다. 자, 시작 맞아요. 카바님이 한 거 맞, 정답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딴 분들 초 세지 말아주세요, 미친. 하지마! 방칸 안 찼어요. 어떻게, 방칸 안 찬 게 체력을 스탯을 찍으신 거면은 방칸 안 찰 수 있는데! 오, 데모님 우승하셨습니다. 데모님이 우승하시게 되었습니다. 잠깐만, 의외로, 오, 오래 버텼는데?
다이아 나온 거에 비해 은근 오래 버텼는데, 그래도? 오. 데모님이 우승하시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데모님은 다시 올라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데모님은 냄주 쉬시고 아까 그 결투장 다시 옮기시면 됩니다. 자, 다음 분은 어떤 분인가요? 잠깐만, 카바님 대 감자님인가요? 그럼 카바님은 파란색, 감자님 빨간색 가주세요. 감자님 빨간색으로. 감자님 어디 가시죠? 거기 파란색, 여기 빨간색입니다. 네. 네, 카바님 내려가 계신가? 감자님 맞아요? 감자님 맞네요. 자, 그 카바님 저기 서 계신 게 제가 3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두 분 다 준비되셨나요? 아, 내가 한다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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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래서 가만히 있어. 자, 아니야. 3, 2, 1, 고! 이게 여러분 체력이 한 칸 안 차는 게 체력 스탯 그 홀수면 한 칸이 안 찹니다. 반 칸이 안 차요. 예, 그 점 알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 한 분은 왜 갑발을 벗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아니지? 기분 탓이지? 그거 오케이. 자, 일단은 활로 견제를 합니다. 활 개세거든요, 은근. 네, 활 셉니다. 없는 거 맞아요. 맞다고? 아니, 있어, 있어. 자, 카바니 의외로 세거든요, 여러분들. 던전에서 하신 분과, 제발, 튀어, <laughs> 튀어! 트트트. 제발, 이거 도망가야 돼. 안 돼. 나 여기서 죽을 수 없어. 내가 바로 피구왕 통키. 응? 아닌데, 이게? 트트해! 도망가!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된다. 아! 아, 개까워, 아까워요. 카바님, 몇 칸 남았었어요? 카바님? 와, 안 달았다고, 미친? 활 1단계 사셨나요? 감자님 설마 활 1단계 사셨나요? 어이구야. 근데 검이었으면 달랐을걸요? 검이 개세가지고, 미친. 자, 다음은 블루캣님이라고요? 잠깐만요, 볼게요. 다음, 카바님 그때 다 쳐주실래요? 그거? 대진표 좀? 자, 그러면은 자꾸 이분 자꾸 여기서 왜 이러고 계시죠? 자, 그러면 다음은 블루캣님 대 아이스본님 맞습니다. 들어가 계세요. 들어가. 자, 블루캣 파란색으로, 아니, 빨간색 가주시고요. 아이스본님은 파란색 가주세요. 파란색. 아이스본님 어디 갔어, 근데? 내려갔어요? 개빠르네요? 맞아요. 지금 이기신 분들 말하는 거지? 맞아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카바님께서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초 세실 건데, 준비됐나요? Are you alright? Are you okay? 오케이, 그러면은 잠깐만, 아직이야. 자, 아이스본이 are you alright? 오케이, are you alright? 됐고요. 준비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3일 세주세요. 3, 2, 1, Let's get it go! 근데 어떻게 저기 빨리 칠 수 있지, 3, 2, 1을? 개궁금함, 저거.
빠바라바바바라바. 자, 준비, 자, 시작됐습니다. 활로 견제를 하죠. 활로 견제를 하는데, 유요 와가테쿄 코라이를 쓰시는 건가 안 쓰시는 거 모르고, 자, 네, 진짜, 진짜. 다음에 참여했을 때는! 해주세요. 아이스보님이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미친. 어크. 장복할래요. 안담. 방어를 겁나 높게 찍으신 것 같은데, 허허. 항복할래요. 죄송해요, 그래. 자, 그러면은, 자, 다시 아이스보님은 nem주로 가서 해주시고요. 방 20이라고, 미친. 자, 다음에는 DAK님 대 데모님입니다. DAK 파란색 가주시고요. 데모님 빨간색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복 선언할래? 아, 해봐, 해봐. 님 더 셀 수 있어. 자, 그러면은, 자, 두 분 다 체력 꽉 차셨나요? 자, 데모님은, 오케이. 자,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쪽 황금사과 바꾸는 내가 미친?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3. 뭐가, 이 사람은 뭐예요? 자, 왜? 뭐야? 어? 어디 갔어, 이분? 뭐가. 경기장에, 뭐야. DK님 아니었어, 방금 전에? 아, 딴 분 내려오신 거였어요? DAK님 경기장에 내려와 주세요. 왕 아니에요? 아닐걸요? 그 DAK님 안 내려오셨나요? 내려왔어요? 아, 내려오셨네? 자, 그러면은 준비되셨나요? 1, 고! 그거 먹어도, 아니, 먹어도 상관없는 게 아니라 저게 은근히 세요. 자, 한방싸움 아닙니다, 여러분들. 네. 일부러 한방싸움 아니게 해놨죠? 따라당, 땅, 다운, 개세거든요? 그래, 이게 바로 경기지. 와! 데모님 승리하게 계셨습니다. 아니, 봐봐. 이거 싸운다니까? 데모님 몇 칸 달았어요? 응? 0이라고요? 님들 데모님이 아니잖아. 어떻게 알아? 데모님? 0이라고요? 이렇게 된 거 시간을 끌어보자고. 자, 데모님 다시 nem주로 가서, 준비해주세요. 여기 올라오세요. 자, 다음으로는 카바님하고 어떤 분이죠? 어떤 분이었죠? 잠깐만. 아이스보님이었나요? 자, 그 아이스보님 파란색 가주시고 카바님 빨간색 내려가주세요. 자. 패자부활전 고고. 패자부활전 없습니다, 여러분들. 패자부활전 하면 개오래가 돼가지고 안 돼요. 네. 뒤풀이는 가능합니다. 자, 이게 5분 동안 한다고요, 미친. 자, 아이스보님 준비되셨나요? 수두라 가야 돼. 카바님은 준비됐어요? 댕겨, 안 댕겨? 아, 끄덕거리네. 자, 된 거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3일 세겠습니다. 자, 3, 2, 1, 고고! 하지마! 이따가 님들 재밌게 해주려고 스탯 내가 몇 세트 님들 먹이게 하렸단 말이야. <laughs> 아니, 내가 님들 스탯 몇십 개 먹이려고 내가 이거 뒤풀이 같은 거 하려 했는데, 젠장. 미친! <laughs> 카바님께서 아이스분께 지게 되었습니다. 자, 기분 눌러 몰랐단 말이에요. 이렇게 배워가는 거죠. 0 넣었다고, 미친. 자, 카바님은 올라시고, 자, 결승전입니다. 자, 데모님 대 아이스보님이에요, 여러분들. 아, 따갑다, 근데. 자, 그럼 여러분들, 아이스보님 파란색 가주시고, 데모님은 빨간색 내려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려가시죠, 이미? 자, 데모님 빨간색으로, 아이스보님은 파란색으로 내려가주세요. 아이스보님 0데미지라 했죠? 그러면은 괜찮네. 레드공원이라 괜찮다. 자, 두 분 다 준비되셨으면은 가겠습니다. 자, 카바님, 가자. 4, 3, 1 갑시다. 카바님 나갔어요? 카바님? 뭐지, 내가 해야겠다. 3, 아니, 내가 할 게 아니에요. 저거 아니에요. 3, 2, 1, 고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카바님이 뭐 GG시신 건가? 자, 스타트 됐습니다. 스타트 됐고요. 자, 일단은, 미친! 오! 아이스보님 승리하셨습니다! 뭐야! 어? 0데미지라고요, 미친? 난 의외로 혜진님이 이길 줄, 아, 혜진님이 죄송합니다. 저분이 데모님이 그분이시거든요? 데모님 이길 줄 알았는데, 잠깐만, 오. 아니, 다이아몬드가 겁나 많이 나왔다길래, 오호, 대박이네요. 이렇게 해서, 5대 최강자는 이분 되셨습니다. 다음 주에 대신 이빈님하고 더 붙으셔야 되거든요. 네, 살짝 다음 주에는 이빈님이 오늘 안 오셔가지고 살짝 꼬였는데, 대박이네요, 미친. 자, 수다고라고. 자, 일단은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오늘의 최강자는 아이스보니님이십니다. 미친. 문상은 제가 나중에 드릴게요. 왜냐면 제가 이따가 사와야 돼가지고 나중에. 미친, 컬처랜드가 로그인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 하하, 5천원짜리입니다. 한 방에 피가 10 단다고, 미친. 공격 올공유잖아, 미친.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컨텐츠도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감사합니다.